안녕하세요. 국립공주대학교 석사 및 박사과정과 헬리코리아 ATO에서 AW109 비행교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상철입니다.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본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계기 한정 자격 심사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훈련 코스는 서울 시드원 departure, 안양 볼테카보이 ILS Yankee 14 left로 계기비행 훈련 상황을 묘사하였습니다. 계기비행 증명 심사와 연계하여 조종사석 주요 판넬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헬리코리아 훈련 장비는 계기비행 및 비상 절차 및 첨단으로 최적화된 AW109로 우측 좌석에서 심사받게 됩니다. 주요 판넬로서 항공기 위치를 알 수 있는 디지털 map과 electric standby 자세계와 아래에는 primary 엔진용 계기로서 N1, TOT, TOQ, NR이 있는데 특히 심사관 TOQ 계기는 수시로 확인을 통해 내가 현재 상승, 수평, 하강 파워를 제대로 맞추고 비행하는지 꼭 점검해야 합니다. 조종사석 중앙에는 자동항법을 지원하는 APMS와 기상레이더 컨트롤 판넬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RTU2가 있으며 통신 주파수, 항법 주파수, transponder, ADF, 버튼, 조절납 손잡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통신 주파수 장입 방법은 네모난 박스 안에 표시된 주파수 123.80을 확인합니다. 소수점의 좌측인 123을 수정하고자 할 때는 조절납의 아래쪽을 조절하며 소수점 오른쪽인 8을 수정할 때는 조절납의 위쪽으로 조절해줍니다. 활성화 방법은 버튼을 한번 누르면 오른쪽에 있었던 123.8 주파수가 좌측으로 이동하면서 녹색으로 활성화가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법 주파수도 동일 방법으로 장입합니다. 다음은 조종사석 전방에 있는 주요 판넬을 살펴보면 PFD, MFD, RBP가 있으며 수동 및 자동 항법 시에 주로 사용합니다. 주요 PFD 및 MFD 화면에 보이는 내용을 설명하면 heading 아래에 볼, 자세계, 속도, 고도, 승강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 한정자 격심사는 수동으로 비행하게 됩니다. 특히 HSI를 많이 활용하며 방법은 MFD의 OBS를 눌러 Vertical Localizer 2를 활성화합니다. 이때 Vertical Localizer 2 뒤에 스타별 표시가 나타나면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가 되며 다음 우측에 Exit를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다음 아래의 MFD의 메뉴 버튼을 누르면 화면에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페이지의 우측 버튼을 눌러 HSI를 선택 후 선택한 버튼의 조절 knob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은 RBP의 CRS 조절 knob을 통해 요구 방향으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사항은 장비 취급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항이니 사전에 숙지하고 오시면 계기 안정심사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륙 절차와 서울 시드원 departure하여 안양볼텍 송신소까지 tracking하는 항로 비행 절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